영적 명소를 꿈꾸는 한마음교회.
사람에겐 약점이 있고 한계가 있습니다. 그 약점과 한계를 극복하는 에너지를 저는 열정이라고, 사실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인사이트 감동이기도 합니다. 31년 동안 사역을 하면서 우리가 갖고 있는 약점과 한계를 극복하는 에너지를 저는 목회에 적용을 했습니다. 이 열정은 집중력이라는 말이기도 하고요. 또 세상 사람들은 미쳤다라고 말하기도 하죠. 우리는 하나님에 대하여 영적 열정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세속을 극복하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한마음교회는 예배, 교육, 교제를 통해 교회를 주의 말씀으로 세워나가며 선교, 전도, 봉사의 실천을 통해 교회 안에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향해 주의 사랑을 선포하며 이 시대의 영적 명소를 꿈꾸고 이루어가는 교회입니다. 교회의 본질에 충실한 선교의 교회. 한마음교회는 그리스도의 정신을 바탕으로 지역과 사회를 위한 사랑과 봉사를 실천하는 교회입니다. 모든 성도들이 선교사적 삶을 살아가는 평신도로 훈련받고 있는 역동적인 교회입니다. 1200명의 성도가 출석하는 교회, 12명의 교역자를 섬기는 교회, 12명의 선교사를 파송하는 교회, 또 120교회를 섬기는 교회를 목표로 훈련의 헌신자 120명을 양성하는 선교적 비전 아래 있습니다. 한마음교회의 성도는 각자의 소명을 발견하고 교회 내에서 비전을 공유하고 그 사명을 효과적으로 감당하는 데 주력하고 있으며, 나아가 성도 각자가 자신의 삶의 현장과 사회 각계각층에서 전문 리더로 세우는 데 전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한 스포츠, 문화 등의 다양한 영역에 참여하여 지역사회와 교제하고 자신의 취미와 특기를 개발하는 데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한마음교회는 오늘도 꿈을 꾸는 사람들로 가득합니다. 예배에 기쁨이 있는 교회. 교회의 비전을 세워나가고 사명을 이루어가는 일은 교회의 본질에 충실한 교회가 되고 예배가 온전히 회복될 때 더 명확해질 것을 믿습니다. 한마음교회는 매달 전교인이 함께 월삭기도를 행함으로 하나님의 임재와 성령의 역사하심을 체험하고 그 온전한 예배 회복을 통해 영적 부흥의 도약을 체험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존 예배의 형식에 얽매이지 않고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새로운 변화를 시도하는 찬양 예배, 가족 예배, 각 부서별 예배는 하나님이 동행하시는 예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전 교인이 능동적으로 참여하는 예배로 보다 차원 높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한마음교회는 열정이 기적을 낳는다라는 김승룡 담임 목사님의 목회 철학에 따라 모든 예배에서뿐 아니라 신앙과 삶에 임하는 자세와 태도가 열정으로 가득하도록 가르치고 실천합니다. 밝고 건강한 웃음이 있는 교회, 행복한 미소가 있는 교회, 예수 안에 기쁨이 충만한 교회가 바로 한마음교회의 참다운 모습입니다. 한마음교회에는 열정이 있습니다. 감동이 있습니다. 웃음이 있습니다. 영적 힘이 있습니다.
한마음교회를 한 단어로 표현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뭐가 있나요?
한마음이죠.
한마음교회 하면 가족 같은.
가족 같은?
교회 명칭 자체처럼 한마음이 돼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마음도 한마음이라서 한마음교회.
장로님과 성도들 다른 의가 없이 지금까지 한 가족같이.
우리 교회는 목사님이 뜨겁게 열정으로 이렇게 성도들을 잘 이끌어 주셔서
열정적이시고요.
열정. 열정. 열정이죠.
저도 목사님 설교 말씀이 좋으셔서 한 달 동안은 등록을 안 하고 있다가 말씀이 좋으셔서 등록을 하게 된 거예요.
저희한테 예배의 윤활유가 되는 그런.
한마음교회 파이팅!
한마음교회 파이팅! 한마음교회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한마음교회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윌로크릭 교회를 담임하시는 빌 하이벨스 목사님이 리더십의 용기라는 책에서 세상이 교회를 아무리 비난해도 이 땅의 유일한 희망은 교회라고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예수의 생명이 교회를 통해서 세상에 흘러나가기 때문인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세상의 희망일 뿐만 아니라 세상의 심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심장이 벌렁거리는 한 세상은 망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세상을 살리는 에너지가 교회를 통한 예수의 생명에 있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모두 우리 교회로 오십시오. 삶이 행복해질 것입니다. 21세기 경쟁력 중에 하나가 매력이라고 말하는데, 예수 만난 사람들, 은혜 받은 사람들, 성령 충만한 사람들에게는 매력이 있습니다. 그 매력이 눈빛으로, 때로는 얼굴 표정으로, 삶의 자신감으로 드러나기도 했습니다. 우리 한마음 가족이 되신 여러분에게도 이 은혜, 이 기쁨이 있을 것입니다. 앞으로 행복한 신앙생활을 우리 교회에서 해나가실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